6페이지 비리비리. 오늘은 레벨5 초전자포 미사카 미코토입니다. 하나, 시대의 캐릭터. 2010년대는 라노벨 중심의 캐릭터가 강세를 보이던 라노벨 황금기였습니다. 그 황금기를 지배했던 캐릭터가 바로 비리비리인데, 물론 모에 토너먼트에서는 2010년대 후반 메가데레 캐릭터들의 강세로 절대왕좌에서 내려왔지만 코노라코 이 라이트 노벨이 대단하다에서는 독재자로 군림하였습니다. 모토에선 비리비리의 전성시대를 끝낼 렘이었지만 코노라코가 아무리 주관적이라고는 해도 비리비리가 코노라코에서 보여준 기록은 2010년부터 11년간 1위 9회, 2위, 3위 각각 1회로 충분히 절대적 영향력을 줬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비리비리는 이런 코노라코에서의 절대집권 이후 캐릭터 부문 최초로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는 영예를 누립니다. 둘, 비리비리. 비리비리는 일본어 의성어로 우리말로 하면 찌릿찌릿 정도로 번역됩니다. 토마는 미코토를 비리비리라고 부르는데 비리비리의 능력이 전류를 다루는 능력이기 때문이죠. 또한 e스포츠를 좋아한다면 들어봤을 비리비리 게이밍, 이곳의 사장이 어떤 과학의 초전자포의 광팬으로 유명하며 어과초 시리즈의 3기 방영 시에는 아예 비리비리가 스폰서로 참여했으며 비리비리가 창단한 오버워치 프로게임 팀인 항저우 스파크도 팀 디자인에 미사카 미코토를 반영했죠. 셋, 시스터즈. 근디스트로피 환자 치료에 사용한다는 말에 속아 넘어가 자신의 유전자 지도를 제공한 것이 원인이 되어 자신의 복제인간이 2만 2명이나 태어나고 그중 만 31명이 엑셀러레이터의 강화 재료가 된 것에 큰 죄책감을 느끼고 있었죠. 그러나 처절한 사투 끝에 약 10,000명에 달하는 시스터즈는 구출했고 이들 모두가 플래그 마스터에게 flag가 꽂히는 일이 생겼습니다. 끝!